안녕하세요, 준박입니다. 매월 일 일 오후 네 시부터 사 일 오후 네 시까지 진행되는 초이스데이 이벤트가 진행됩니다. 행사 정보는 이전 영상을 확인해주세요. 아울러 칠월 십일에 준박이 구독자분들을 위해 공동구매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럼 생각하고 계셨던 제품이 있다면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베이스어스 차량용 광택기. 요즘처럼 더운 날씨에 차량의 유막이나 왁스 작업 등을 무선으로 편안하게 할 수 있는 모델입니다. 이 단계 속도 조절이 가능해 사용 위치에 따라 조절하며 사용할 수 있습니다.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는 연마 패드 세 가지가 제공됩니다. 연마 패드는 벨크로 타입으로 쉽고 빠른 교체가 가능합니다. 사천 밀리암페어 배터리가 내장되어 있어 큰 차량에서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분당 삼천팔백 회를 회전하는 강력한 파워모터를 이용해 편안한 작업이 가능합니다. 차량 이외에도 광택을 낼 곳에 사용이 가능합니다. 차량용 프로펠러 방향제. 제품 내부에 고체 방향제를 넣은 후 사용하며 고체 방향제 두 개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자동차 송풍구에 장착 후 에어컨이나 히터 작동 시 프로펠러가 작동하는 방향제입니다. 고체 방향제로 제작되어 차량에서 흐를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귀여운 캐릭터 디자인으로 다양한 모델이 있습니다. 송풍구 거치대는 실리콘으로 제작되어 있어서 스크래치를 방지할 수 있습니다. 인바디 체중계. 건강을 위해 다양한 신체 정보를 측정할 수 있는 체중계입니다. 별도의 전원 버튼 없이 가볍게 발로 밟으면 전원이 켜집니다. 중앙에 대형 디스플레이가 장착되어 있어 체중과 여덟 가지 정보를 한눈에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전용 앱을 지원해 앱을 켠 상태에서 측정하면 데이터가 자동으로 저장됩니다. 전용 앱은 한글을 지원해 편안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매번 블루투스 연결이 필요 없으며 작동 시 자동으로 휴대폰과 연결됩니다. 저장된 열여섯 가지 정보는 휴대폰 앱을 통해 언제든 확인할 수 있으며 그래프를 통해 신체 변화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쓰리 인 원 충전 케이블. 타입 C, 라이트닝, 마이크로 단자에 사용할 수 있는 만능 케이블입니다. 각각 충전 단자가 다른 전자기기를 사용할 때 여러 개의 케이블 없이 한 개의 케이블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타입 C 단자는 최대 육십육 와트를 사용할 수 있으며 연결된 기기에 따라 충전 속도가 달라집니다. 다양한 단자의 전자제품을 사용하시는 분이나 한 곳에서 여러 사람이 사용하는 곳에 알맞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베이스어스 수축 호스. 가압 설계로 제작된 헤드는 세 가지 스프레이 모드로 변형하며 물줄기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유니버설 커넥터가 제공되어 다양한 수도꼭지에 연결이 가능합니다. 미사용 시 부피가 작아 보관하기가 편리하며 신축성이 있게 제작된 호스는 물주입 시 약 세 배의 부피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호스의 길이는 칠 점 오, 십오 미터 두 종류의 길이가 있으며 깔끔한 디자인으로 후면에 on/off 버튼이 장착되어 있습니다. 초경량 에어매트리스. 공기를 주입해 야외에서 사용할 수 있는 에어매트입니다. 공기 펌프가 내장되어 있어 별도의 펌프 없이 손이나 발을 이용해 공기를 주입할 수 있습니다. 공기가 모두 주입되면 머리 쪽은 베개 모양으로 사용할 수 있게 공기가 주입됩니다. 나일론 티피유 패브릭으로 제작되어 방수가 가능합니다. 공기 제거도 빠르게 할 수 있어 야외 사용에 적합합니다. 디지털 속도계. 간편한 유에스비 타입으로 차량의 시거잭 충전기에 연결해 사용할 수 있습니다. 차량 손잡이에 속도계가 가려져 잘 보이지 않을 때 빠르게 속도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전방을 주시하면서 속도까지 동시에 확인할 수 있습니다. 내부에 지피에스가 내장되어 있어 실시간 속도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차량 속도에 따라 하단 엘이디 색상이 변경되며 미세한 속도 차이는 설정에서 조절할 수 있습니다. 다양한 기능이 있는 제품은 아니지만 깔끔한 디자인과 시인성을 제공합니다. 태양열 야외 조명. 야외 정원을 꾸미거나 길 안내, 어두운 야간에 텐트를 쉽게 확인하는 용도로 사용이 가능한 제품입니다. 내부에 장착된 엘이디는 은은한 밝기를 출력할 수 있으며 배터리 용량은 육백 밀리암페어입니다. 상단에 장착된 태양열 패널을 이용해 충전할 수 있으며 약 여섯 시간에서 여덟 시간까지 사용이 가능합니다. 아이피 육십오 방수가 가능하며 밝지는 않지만 길 안내나 위치를 확인하는 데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에너지 절약을 위해 밝은 상태에서는 작동되지 않으며 어두운 야간에 자동으로 작동됩니다. 미니 노트북 스탠드. 노트북 후면에 부착해 사용하는 스탠드로 별도의 스탠드를 소지할 필요가 없습니다. 스탠드를 통해 노트북 하단의 공기순환이 가능해 발열을 줄일 수 있으며 이 단 각도로 조절하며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인체공학적인 이십오 도 각도와 내부의 작은 스탠드도 있어 십오 도 각도로도 사용이 가능합니다. 알루미늄으로 제작되어 최대 이십오 킬로그램의 하중까지 견딜 수 있습니다.
바이오로믹스 진공 실링기. 빠르고 편리하게 실링 봉투 내부에 있는 공기를 제거해 포장할 수 있습니다. 진공 포장은 식재료의 신선도를 유지해주며 세균 침투를 방지합니다. 각종 식재료를 사용기간을 늘리거나 대량의 제품을 소포장할 수 있습니다. 강력한 저소음 모터로 효율적으로 작동할 수 있습니다. 엘이디 표시 등으로 작동 상태를 식별할 수 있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기분 좋은 하루 보내세요.